최근 대전의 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아홉 살짜리 초등학생이 인도로 돌진한 차에 치여 숨졌습니다. 당시 인도에 안전 울타리가 없다는 게 한 가지 문제로 지적이 됐습니다. 그런데 강원도에도 울타리 하나 없는 위험천만한 스쿨존이 적지 않습니다. 이유진 기자가 어린이들의 등하굣길을 돌아봤습니다.
춘천의 한 초등학교 앞입니다.
어, 차.
등교하는 어린이 바로 옆으로 차가 아슬아슬하게 지나갑니다. 주차됐던 차가 갑자기 출발하자 놀란 어린이가 옆 친구를 붙잡아줍니다. 친구들끼리 장난을 치느라 인도가 아닌 차도로 내려오기도 합니다. 정문 앞 거리 어디에도 보행 안전을 위한 울타리가 없다 보니 매일 위험한 상황이 반복됩니다.
안전바나 펜스가 없다는 게 제일 가장 큰 문제고, 그것 때문에 차를 더 쉽게 세우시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가 코너나 뭐 골목이 많다 보니까 차들이 굉장히 위험해요.
인근의 또 다른 초등학교 앞, 같은 사거리인데 정문 옆쪽 길은 울타리가 있습니다. 정작 인도도 없는 앞쪽 길엔 울타리가 없습니다. 인도도 울타리도 없는 길에선 학생들이 계속 차선을 넘나듭니다.
찻길에도 가끔 나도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안전 펜스가 반드시 설치가 돼야.
이천이십 년부터 어린이 보호구역에는 여러 안전시설 설치가 의무화됐습니다. 하지만 정작 차와 어린이를 분리해줄 울타리는 설치 권고 대상입니다. 이 때문에 자치단체들은 울타리 설치에 소극적입니다. 주민 반대 민원이 많다, 설치할 공간이 부족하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주민분들이나 상인분들하고 마찰이 있을 수밖에 없고 협의가 안 돼서 공간이 안 나오는 경우는 저희가 시설을 설치를 이렇게 못하죠.
설치 의무 대상이 아니다 보니 실태 파악도 안 됩니다. 강원도 내 어린이 보호구역 칠백육십여 곳 가운데 울타리가 얼마나 설치됐는지, 얼마나 더 필요한진 집계조차 안 됩니다.
안전 펜스 설치가 지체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안전 펜스 설치가 필수적입니다.
이 때문에 최근엔 스쿨존 울타리 설치를 의무화하자는 국민청원이 나온 데 이어 관련한 법안까지 발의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유진입니다.